고린도 후서 십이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약함 속에서 드리는 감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예배에 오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해주시는 세밀한 은혜를 좀 고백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고백해드리고 싶어요. 오늘 이따가 이제 축도 전에 폐회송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이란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되는데, 어, 아내가 이제 급하게 연락이 왔어요. 한 아홉 시 사십 분쯤에 내가 악보를 그걸 못 뽑아왔다고, 다른 거 다 준비가 됐는데 그 악보만 못 뽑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악보 좀 뽑아서 와달라는 제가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채비를 하고 악보를 이게 뽑으려고 하는데, 그래서 악보를 뽑았어요. 악보를 다운받아서. 근데 자꾸 악보가 이게 이상한 악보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악보가 이상하게 나오길래 이게 왜 이러나, 시간도 없는데 이제 빨리 가야 되는데. 그래서 또 뽑았는데 또 이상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올까 해갖고 자세히 봤더니 제가 부르려고 했던 곡이랑 제목도 똑같고 가사도 너무 비슷한데 곡은 다른 곡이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내가 이걸 뽑아가지고 아내한테 갖다 줬으면 큰일 날 뻔했다. 방송사고 날 뻔했다. 예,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 어쩌면 잘 이상하게 나오는 것도 하나님께서 내 삶을 세심하게 세밀하게 들여다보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과 일들이 잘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은혜로 붙드시는 사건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그래서 정상적인 악보를 뽑아가지고 아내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고 계세요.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 한 해 그냥 살아오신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지켜보시고 지켜보심 속에서 붙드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다는 거예요. 아주 세밀하게 하나님이 붙드시고 계십니다. 저한테만 그렇게 역사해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지금 그런 동일한 은혜로 역사해 주고 계세요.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발견하실 수 있기를 바라요. 제가 뭐 영적으로 뭐 굉장히 밝아서 그렇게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렇게 된 것 같지는 않아요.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로 깨닫게 해주신 것이겠죠. 왜냐? 이런 은혜가 우리 금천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너네들의 작은 기침 소리 하나도 난 듣고 있다.
우리 어제 임수 권사님이랑 저녁에 잠깐 만나서 대화하게 됐는데, 우리 권사님이 좀 많이 바쁘시잖아요, 요새. 예, 예, 많이 힘들고 어려우신 상황인데, 근데 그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기도하러는 자주 못 가서, 교회에는 못 가서 기도는 못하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그 품는 마음들이 있대요. 근데 하나님이 내가 어떤 마음을 품으면 그 마음을 아시고 삶을 그렇게 이끌어가 주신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도 하나님 들여보고, 들여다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런 부분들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죠. 네, 그런 은혜를 통하여 우리들의 감사가 더욱더 깊어지고 더욱더 뜨거워지고, 감사의 달이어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은혜가 느껴져서, 은혜가 체험돼서, 은혜가 경험돼서 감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감사하는 찬양과 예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들의 예배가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고린도 교회에 자신이 겪고 있는 이 고난과 약함에 대해서 진솔하게 고백하고 있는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팔 절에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바울은 하나님께 세 번이나 자신의 약함을 내려놓고 기도했고 그 약함의 문제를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간구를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다고 하죠? 그 약함의 문제를 고쳐주시고 회복시켜주시는 것이 아니라 네 은혜가 내게 족하다라고 말씀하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약함이 우리가 구체적으로 무엇이었는지 바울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막 언급하고 있는 내용들이 성경 안에 없기 때문에 예, 무엇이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것이 뭐 육체적인 질병의 문제였는지 혹은 정신적인 어떤 장애, 뭐 정신적인 어떤 문제였는지 어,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바울이 구체적으로 언급하진 않지만 중요한 것은 바울은 어떤 분명한 약함이 있었다는 것이고 그 약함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약함으로 인해서 큰 고통을 삶으로 겪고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칠 절에 보면 자신이 가진 그 약함이 얼마나 그를 괴롭히고 있었는지 그는 그 고통에 대해서, 그 약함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하죠? 칠 절에 육체적인 가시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사탄의 사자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가시에 찔려보신 경험들 다들 있으시죠? 가시에. 나는 한 번도 여태까지 살면서 가시에 찔려본 경험이 없습니다. 있으십니까? 대단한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예. 그것만으로 감사하셔야 돼요.
여러분, 가시에 찔리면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제가 언젠가 그 전라도 곡성에 저기 백곡교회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목사님 댁에 잠깐 방문한 적이 있어가지고 예, 그 이제 집을 방문하게 됐는데 그 집 입구에 현관에 이 선인장이 있었던 거예요. 털이, 털이 무성한 선인장. 그냥 보기에는 저게 가시인가 싶을 정도로 그냥 속속한 털처럼 보이는 그런 선인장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걸 못 보고 그냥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제가 좀 덜렁덜렁 거리거든요. 덜렁덜렁 덜렁덜렁 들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앉아서 인사하고 막 차 마시고 이러는데 갑자기 뭐가 이게 따끔따끔 따끔따끔 거리는 거예요. 허벅지 쪽에서. 아, 이거 뭐야, 이게 자꾸 이러고 뭐가 따끔따끔 거려 이러고 살짝 만져봤더니 선인장 가시가 막 고슴도치처럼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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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막 박혀 있는 거예요. 그래, 그거를 목사님이랑 이렇게 진지하게 대화하고 있는데 막 앞을 내색을 할 수도 없고 뭐 이렇게 웃고 이렇게 인사하고 있는데 내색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좀 뽑아봐야지 하고 손으로 이렇게 잡으려고 뽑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작아가지고 뽑히지도 않는 거예요. 너무너무 아팠습니다. 네. 여러분, 육체적, 육체적인 가시라고 표현하고 있는 바울의 그 약함이 여러분 무엇인지 우리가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 바울이 삶의 자리에서 경험하고 있었던 그가 겪었던 약함, 혹은 고통의 문제, 괴로움의 문제, 얼마나 괴로웠으면 육체적인 가시라고 표현했겠어요. 그 약함을 바울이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세 번이나 거절당했고 하나님은 다른 응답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 아이가 언젠가 밖에서 놀다가 손에 가시가 박혔다고 울면서 막 대성통곡을 하면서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희 아내가 재빨리 가시를 빼주어서 아이가 울음을 멈추고 진정이 됐는데, 어쩌면 오늘 말씀 속의 바울의 모습, 자신의 육체적인 가시를 내려놓고 약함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애원했던 바울의 모습이 저희 아이의 모습과 좀 비슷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돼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자신의 그 약함을, 자신을 찌르고 아프게 하는 그 육체적인 가시와 같은 그 괴로움과 고통의 문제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 약함을 고쳐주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약함의 문제를 고쳐주시기는커녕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말씀하셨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을 때 바울의 마음이, 제가 바울이었으면 굉장히 상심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저 같았으면은 하나님이 미웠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야속하게 느껴졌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것은 바울은 어떻게 그 하나님의 응답에 대해 반응하고 있습니까? 크게 기뻐하며 이제는 그 자신의 약함에 대하여 자랑하겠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바울은 크게 기뻐했을까요? 아니, 하나님께서 그 고통의 문제를 고쳐주시겠다고 응답해 주신 것도 아니고 해결해 주시겠다고 응답해 주신 것도 아닌데 왜 바울은 기뻐하며 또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겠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을까요? 오늘 말씀에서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그 약함은 자신을 찌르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육체적인 가시와 같았지만 그의 삶의 자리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게 만들어주는 통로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러한 그래, 그 바울의 고백을 생각해 볼 때 바울은 자신의 약함 속에 임하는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음을 깊이 느끼게 되었던 것이 아니었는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많은 목사님들이 고통은 변장된 축복이다라는 말씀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같이 한번 얘기해 보시죠. 고통은 변장된 축복이다. 네, 여러분들, 이, 이 말이 여러분들의 피부로 느껴지고 삶으로 경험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예. 고통은 변장된 축복이다. 바울은 자신의 약함 속에서 그 육체적인 가시, 그가 경험했던 괴로움, 고통 가운데서 변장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분명하게 받아 누렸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고백을 고린도 교회의 편지로 기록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의 이 고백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저는 우리가 살면서 경험하게 되는 수많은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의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어떻게 깨닫고 감사할 수 있는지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은 육체의 가시, 고난 속에서 감사하는 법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 칠 절에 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겪고 있는 고난을 육체의 가시로 표현합니다. 이 육체의 가시는 분명히 바울에게 큰 고통이었고 그는 그것을 세 번이나 하나님께 간구하며 떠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기도에 대하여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하나님은 바울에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중요한 점은 뭐냐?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배울 수 있는 중요한 점은 하나님께서 고통을 없애지 않으시더라도 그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충분한 은혜를 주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다시 한 번 더요. 잘 한번 들어보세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고난을 없애지 않으시더라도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충분한 은혜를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들의 힘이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하시고, 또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하고 끈끈하고 가까워지게 만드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뭘 통해서요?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단지 우리들의 고통과 고난과 연약함의 문제를, 그 상황을 변화시켜 주시는 것으로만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통하여 우리의 내면을 새롭게 하시고 그 고통 가운데 그리스도의 크고 강하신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만드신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바로 이것을 깨닫고 기뻐하며 감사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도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바울처럼 괴롭고 힘든 순간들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 우리들의 고통과 연약함의 문제, 연약함의 그런 문제들의 상황을 변화시키는 것으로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에서 그 고난과 고통의 문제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것으로 또 응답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도 삶의 자리에서 바울처럼 괴롭고 힘든 순간에 약함을 느낄 때 많이 있으시죠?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고난을 해결해 주시기만을 바라며 기도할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때 우리는 바울처럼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우리가 이미 우리가 당하는 그 모든 고난 속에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이고, 그리고 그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이미 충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드시고 또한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으로 세워가시며, 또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약함을 통해서 우리들의 모든 교만을 꺾으시고 그리스도의 영광과 능력이 나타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어떤 이유로든 어떤 문제로 고통받고 계십니까? 어떤 문제로 한숨 쉬고 계십니까? 어떤 연약함이 있습니까? 어떤 가시가 여러분들의 삶을 찌르고 고통스럽고 괴롭게 하고 있습니까? 그 육체적인 가시가, 그 가시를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능력으로 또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능력을 드러내 보이실 줄로 믿습니다. 그 고난과 고통의 문제로 여러분들을 더 강하게 만드시고 더욱더 겸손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시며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의지하는 사람으로 세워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고통의 문제 가운데서도, 고난의 상황들 속에서도, 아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예수님 믿으면은 문제가 해결되고 더 삶이 나아지고 복이 임하고 경제적으로도 잘 되고 다 잘 돼야 될 거 아니야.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하나님 반드시 그렇게만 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 크고 높으신 분이고 우리가 생각, 우리의 생각보다 깊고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지혜를 가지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이고 그 은혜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아주 맞춤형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낮아질 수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불신앙을 깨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살아 역사하심을 드러내실 수 있는지, 하나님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삶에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에 어떤 고통이나 고난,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괴로워만 할 것이 아니라 좀 설레는 마음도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하나님이 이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이 고난의 문제를 통해서 내 삶에 어떻게 또 역사해 주실까? 여러분, 그런 믿음과 기대가 있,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 십일월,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를 돌아볼 때 여러분들이 그토록 간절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삶의 자리에 남아있는 고통의 문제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왜 해결해 주시지 않는 것일까? 그런 의문을 가지셨습니까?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미 충분한 은혜로 채워지고 있단다. 그리고 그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랐어요. 오히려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랐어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때문에 감사하기를 원하세요. 왜? 우리가 잘되고 성, 성공하고 형통할 때도 하나님 함께 해주셨지만 우리 고통 가운데 있을 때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그 고통과 어려움이, 약함이 우리들 교만한 자아를 깨부수기 때문이에요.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고통이 있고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시면 이제 하나님 계속 사인을 보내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고요? 겸손하게 기도하라고. 겸손하게 기도하라고. 할렐루야. 엎드리세요.
두 번째로 배우게 되는 것은 우리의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강함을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오늘 말씀에 내 약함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중요한 점은 바울이 자신의 약함과 고난을 기꺼이 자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자신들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고 부끄러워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굉장히 약점이 많은 사람이에요. 부끄러움이 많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면서 그 약함 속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온전하게 나타나기를 원하는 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약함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는 일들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도록 할 때 진정한 하나님의 강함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를 감당하면서 저의 약함 속에서 일하시는 강하신 하나님을 정말 많이 경험했어요. 여러분, 목회를 하면서 얼마나 많은 문제들을 만나고 경험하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한 문제들을 직면하게 될 때 제가 날마다 그 순간마다 깨닫게 되는 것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이었어요. 야외 행사를 잡았습니다. 교회에서. 근데 일기예보를 보니까 비가 온다는 거예요. 제가 뭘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아무것도 못해요. 성도님들의 형제 중에 어떤 정신적인 문제로 큰 장애가 있는 분이 계셔가지고 상담 요청을 받아 상담을 해드리는데 아무것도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부부간의 갈등으로 고민 상담을 하시는데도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또 학생 진로에 관한 문제로 상담을 하시는데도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또 자식이 결혼을 했는데 임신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 아픔을 토로하시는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이 저번 주, 이번 주에 응답해 주셨어요. 그 가정을 임신됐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네, 진짜예요. 여러분, 제가 지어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있는 일들이에요. 네. 저기 인천의 작전동 교회 우리 권사님 한 분 계신데 자식 지금 시집 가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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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가지고 기도 부탁받고 기도했는데 응답이 됐어요.
아멘.
뭐 제가 능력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저는.
그리고 자식이 이단에 빠져서 뼈아픈 눈물을 흘리시는 성도님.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목회를 하면 할수록 느끼고 경험하, 경험하게 되는 것은 제가 얼마나 무능하고 무지하고 연약한 투성이인 사람인지를 처절하게 깨닫게 됩니다. 왜 저를 목회자로 부르셨습니까, 하나님? 아니, 좀 세상에 능력 있고 재능 있고 똑똑하고 멋진 사람도 많은데 왜 저 같은 사람을 부르셔가지고 저도 힘들게 만들고 성도님들도 힘들게 만들고 여러 사람이 이렇게 힘들게 만드십니까? 그렇게 불평할 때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 그런 말 그렇게 저한테 응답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 네가 제일 약하기 때문에. 네가 제일 볼품없기 때문에. 그런데 그 약함 속에서 너의 그 볼품없는 모습 속에서 나는 강함으로 일할, 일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여러분, 우리 금천교회 작다고 여러분 무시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담임 목회자가 젊고 어리고 경험 없는 초짜 목사라고 여러분 무시하지 마십시오. 저의 모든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강하게 역사하실 겁니다. 저 출신도 좋지 않습니다. 저 목회자의 자녀도 아니에요. 장로님의 자녀도 아니에요. 저희 아버지 늦게 믿고 지금 신앙생활 하십니다. 목회적인 기반도 출신도 좋지 않고 제가 뭐 어떤 목회 훈련을 아주 제대로 받아서 목회를 잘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약하디 약한 그런 사람이에요. 하지만 저는 제가 약하기 때문에 이제는 기대하게 되더라고요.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아, 이렇게 보잘것없고 못나고 이 약하디 약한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강함으로 역사해 주실까? 혹시 저와 같은 열등감에 빠져 계신 성도님 계십니까? 열등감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함을 통해서 강하게 일하실 겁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우리들 자신이 아닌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을 경험하게 될 때 우리의 약함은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통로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런 경험을 하시길 축원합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약함과 한계를 인정하는 것은 결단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기회를 열어드리는 일입니다. 약함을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실 수 있도록 길을 여는 것이며, 그 토로, 그로 인해서 우리들의 진정한 강함을, 우리에게 진정한 강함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감사하는 그런 경험하여 감사하는 삶으로 우리 더욱 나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오늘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 마지막은 마지막 배우게 되는 것은 고난 속에서의 감사와 그 고난 가운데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마지막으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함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공, 공격을 기뻐하노니 내가 약할 그때에 오히려 강함이라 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고난을 단순히 견디는 차원의 문제로 끝낸 것이 아니라 그 고난 속에서 그리스도를 더욱 깊이 경험하고 있으며 그리고 그 사실로 인해서 기뻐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또한 그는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 능력이 자신을 통해 나타나는 것을 기뻐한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는 우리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고난은 우리를 연단시키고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깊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되고 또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속에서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삶에서 고난이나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진정으로 강인한 영적 용사가 되는 것이에요. 고난이 올 때 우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다윗처럼, 다윗처럼 골리앗 앞에선 다윗처럼 믿음으로 담대히 맞서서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품고 그분의 능력을 의지하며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고난 속에서도 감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약함 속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는 그 능력을 자랑하며 고백했습니다. 우리 역시 삶에서 겪는 어려움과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은혜가 우리들의 삶을 변화시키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의 약함을 고백하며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날 수 있도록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다짐합시다.
아멘.